무섭다.
무서워?
어, 나 무서워.
형님.
아, 나 고소공포증 있다니까.
아 그러면서 무협지는 그렇게 좋아해?
어? 그래 보려고.
유리잔도 가면 다리가 후들후들 떨린다는
마누라가 제일
아, 그러니까요.
그러겠지.
아, 나
아 근데 아니 그 약을 뭐 드시면은 낫는 게 있다는데 그것도
오금이 저린데요,
고소공포증이야?
예.
오금이 진짜.
그 생강이 차로만 아닐까요, 그거?
그게 아니고 마약에 취해서 잊어버리는 거 아니야?
그게 그 약이 있대요.
아, 그래요?
예. 우리 투르키에 갔을 때 그 뭐지? 그 저 예, 그거 탈 때 그거 드시고 타더라고요.
풍선 탈 때.
아, 그래요?
예.
아.
그 그 약 있는 줄 알았어 그때.
아, 저는 한 7층 높이 가면은 별로 밑에 안 봐요.
음.
어.
못 봐요.
어.
그냥 앞만 보고 가는구나.
그러죠.
그 아파트도 그러면 저층에 사시겠네.
언니 요걸로 한번 요- 이쪽 찍어줘 보세요.
아니요. 15층이요. 그래서 1층으로 이사 갑니다.
자, 잠깐만.
그거 안 했지?
해저?
내려가네 다시.
해저 터널?
아니 아니 그 해상 케이블카
와.
해상 케이블, 해상 케이블카는 여기저기 많잖아,
좋다.
5, 6도에서부터 뭐 어찌 한다고
지금은.
아, 정말 좋다.
5, 6도에서부터 부산까지?
아니 아니 저기
박정희 달로 돌려봐.
어이, 멋있어. 어, 어,
아 근데 이렇게
남구 용우동 그쪽에서 이렇게 쭉 해갖고 해운대 저쪽으로
섹시해. 박정희 씨 섹시해.
어, 그래?
박정희 여사. 아.
꽤, 꽤 먼데, 그러면?
옷이 이게 잘 나올 거야.
아, 되게 잘 읽어 잘 나와.
해운대까지는?
이 빨간색이
어, 잘 나온다.
장각, 장가계 시내가 보이네요.
여보 좀 더 뒤에서 찍어도 돼.
아니 휴대폰 떨어뜨릴까 봐. 맞아. 아 여기 한 100m밖에 안 돼.
괜찮은 6, 7층도.
찾아와야지 뭐 그러면. 들어가서 휴대폰 찾아 올라와야지.
첫 번째 에스컬레이트.
이게 천문산에서 천문동으로 가는 거야?
몰라.
어디 가는 거야?
야 산에 이런 어마어마한 에스컬레이터.
열두 번 이런 걸 열두 번 탄대.
그러니까. 야, 이걸 12번 탄대. 와.
지금 열두 번째요.
첫 번째였고. 아, 11. 이제 11번. 11번.
그러니까 아, 이게 좋네.
어.
계단 내려가.
오, 뒤로 몸을 넘겨야 지붕 위에 여우가 이렇게 있네요.
별거 아니야?
음, 가만있어. 또 있는가 보자. 좀 가까이. 좀 징그럽다. 별로 안 이쁘다, 여우가. 나 잘 가고 있는지 당신이 좀 봐봐.
아, 72기루.
저기가 72개 그걸로 이루어져 있어서.
응. 여기서 찍는 게 낫다.
음.
왜냐면 저기는 나무가 가려 있는데, 여기서, 여기서 찍으면, 이제 이 정도에서 찍으면 되겠다.
음, 음. 너무 가까이 가면 또 전체가 안 나오니까. 야경이, 야, 집 전체에 그 야경을 저렇게 넣어가지고, 그지?
야, 건축 진짜 죽인다.
끝내주네. 요, 예, 이거는.
저, 저,